예, 고난주간 특별새벽기도의 셋째 날입니다. 셋째 날 되니까 이제 조금씩 또 무리가 온다고 느끼시는 우리 성도님들도 계실 텐데 조금 더 또 힘을 내시면 좋겠습니다. 어제 말씀 제목을 같이 한번 생각해 보면서 또 오늘 또 이 자리에 또 하나님 말씀 사모함으로 나온 우리 서로를 한번 격려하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어요. 이렇게 같이 한번 인사했으면 좋겠습니다. 서로 보시면서 우리 힘써 싸워야 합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인사 나누시죠. 우리 힘써 싸워야 합니다. 네. 서로 싸우는 게 아니라 믿음을 위해서 싸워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예, 오늘 말씀의 제목은 다시 생각하라인데요. 오늘 본문 우리 유다서 1장 5절부터 우리 11절까지의 말씀 같이 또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유다서 1장 5절부터 우리 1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다 찾으신 줄 알고 우리 한 목소리로 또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너희가 본래 모든 사실을 알고 있으나 내가 너희로 다시 생각나게 하고자 하노라. 주께서 백성을 애굽에서 구원하여 내시고 후에 믿지 아니하는 자들을 멸하셨으며 또 자기 지위를 지키지 아니하고 자기 처소를 떠난 천사들을 큰 날의 심판까지 영원한 결박으로 흑암에 가두셨으며 소돔과 고모라와 그 이웃 도시들도 그들과 같은 행동으로 음란하며 다른 육체를 따라가다가 영원한 불의 형벌을 받음으로 거울이 되었느니라. 그러한데 꿈꾸는 이 사람들도 그와 같이 육체를 더럽히며 권위를 업신여기며 영광을 비방하는도다. 천사장 미가엘이 모세의 시체에 관하여 마귀와 다투어 변론할 때에 감히 비방하는 판결을 내리지 못하고 다만 말하되 주께서 너를 꾸짖으시기를 원하노라 하였거늘 이 사람들은 무엇이든지 그 알지 못하는 것을 비방하는도다. 또 그들은 이성 없는 짐승같이 본능으로 아는 그것으로 멸망하느니라. 화 있을진저 이 사람들이여, 가인의 길에 행하였으며 삯을 위하여 발람의 어그러진 길로 몰려갔으며 고라의 패역을 따라 멸망을 받았도다. 아멘. 오늘 또 우리가 나눌 또 말씀이 또 이제 거룩에 관한 부분인데요. 오늘 또 거룩하신 하나님을 기억하면서 또 오늘 본문의 말씀에 또 깊이 있게 나아가는 저희들 되기를 소망합니다. 네.
우리를 위해서 그 십자가의 길을 걸으셨던 우리 주님을 묵상하는 우리 고난주간을 우리가 보내고 있습니다. 이 고난주간을 시작하면서 먼저 우리는 우리가 누구인지 물었습니다. 우리는 누구입니까? 잊으셨나요? 우리는 그리스도 예수의 종입니다. 나 자신을 위해서가 아니라 나를 사랑하셔서 자기 몸을 버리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위하여 살아가는 존재가 바로 우리입니다. 놀라운 것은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종으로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책임져 주신다는 것입니다. 내가 내 스스로를 책임지며 살아가는 그 삶과는 비교할 수 없는 다른 정말 하나님의 돌보심, 그 하나님의 사랑, 또 하나님의 보호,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우리에게 약속되어 있습니다. 그리스도 예수의 종으로서 또 살아가는 우리에게 주어진 이와 같은 그 놀라운 특권들을 우리가 온전히 누리기 위해서 우리는 우리의 믿음을 위해 힘써 싸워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이 세상 속에 우리의 믿음, 이 세상의 문화를 통하여서 또 우리의 믿음을 또 무너뜨리기 위해서 또 은밀하게 우리의 마음 가운데 들어와 있는 그 거짓된 것으로 또 우리의 그 믿음이 흔들릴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경건하지 않은 이 세상의 가르침에 또 우리가 잠식당하지 않기 위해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믿음을 위하여 또 힘써 싸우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바라보는 우리의 예배, 그 예배가 혹시 식어져 있다면, 하나님의 은혜를 말하면서 또 영적으로 게으름에 빠져있는 자기 자신에게 관대한 채 그저 자신의 그런 삶의 만족과 유익을 위하여서만 지금 살아가고 있다면, 어느새 비교를 통하여서 찾아오게 되는 이 불평과 불만, 책임 전가와 비난, 그로 인한 이 후회와 같은 마음들에 우리가 마음을 내어주고 있다면 우는 사자처럼 두루다니며 삼킬 자를 찾는 악한 마귀의 먹잇감이 우리가 되어 있는 것입니다. 영적으로 깨어서 우리가 힘써 싸우지 않으면 목회자를 포함하여 그 누구도 예외가 되지 않습니다. 우는 사자의 그 먹잇감이 되고 맙니다. 영적 경계의 그 알람을 크게 키우고 우리에게 베푸신 그리스도의 그 은혜가 헛되이 되지 않도록 우리는 믿음을 위해서 힘써 싸워야 합니다. 믿음을 위해서 힘써 싸운다라는 것이 그저 우리를 괴롭게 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우리를 살리는 것임을 잊지 않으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유다는 지금이 바로 믿음을 위해서 싸워야 할 때라는 사실을 말하며 성도들에게 교회 안에 가만히 들어있는 거짓 교사들을 경계하기 위해서 그들의 실체, 그들의 적나라한 실체를 유다는 밝혔습니다. 이 멸망의 심판을 피할 수 없는 그들은 어떤 존재인가 하면 겉으로는 다른 성도들과 크게 차이가 나지 않는 그런 경건의 모양을 가지고 있지만 실제로 그들은 하나님을 예배하지 않는 경건하지 않은 자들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은혜를 들먹이면서 자기의 욕심, 자기의 육체의 그 정욕을 채우는 일에 있어서 두려움이 없었던, 다시 말하면 그들은 그리스도 예수를 부인하는 자들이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어제 본문의 내용입니다. 유다는 계속해서 성도들에게요, 거짓 교사들이 멸망받을 수밖에 없는 이유들을 조금 더 자세하게 설명하기 시작합니다. 성도들이 이미 다 아는 내용이지만 다시 생각나게 하고자 한다라고 말하면서 이 죄로 인해서 심판을 받았던 이들을 언급하며 그들에 대해서 다시 한번 기억하게 합니다. 첫 번째로 유다가 제시하고 있는 예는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의 예입니다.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은 우리가 아는 것처럼 하나님이 약속하신 이 젖과 꿀이 흐르는 그 가나안 땅, 그 약속의 땅에 들어가지 못하고 광야에서 다 엎드러졌습니다. 여러분, 그 이유가 무엇인지 아시죠? 그 이유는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신뢰하지 않는 불신앙, 그들의 불신앙 때문에 그들은 약속의 땅에 들어가지 못하고 광야에 다 엎드러지고 말았습니다. 애굽 땅에서 그들 앞에서 행하신 열 재앙이라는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을 그들은 보았습니다. 심지어 홍해가 그들을 가로막고 있을 때에 하나님께서 그 홍해의 물을 열어주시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다 건너게 하시고 그리고 그들을 추격하던 그 애굽 군대는 다 멸망하게 하시는 그 놀라운 구원을 이스라엘 백성들은 경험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그 놀라운 구원을 경험하고 하나님을 얼마나 힘있게 찬양했는지 모릅니다. 그런데 그들은 하나님을 신뢰하는 믿음에 있어서 너무나 연약했어요. 하나님을 신뢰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을 위해서 싸우시는 하나님, 그들을 돌보시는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고 주님이 인도하시는 그 길을 걸어가는 대신에 그들은 툭하면 원망하고 툭하면 불평하고 결국 그들은 그 불신앙 때문에 광야에서 다 죽고 말았습니다.
두 번째는 자기의 지위를 지키지 않고 자기 처소를 떠난 천사들의 예를 유다는 들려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천사들은 어떤 존재입니까? 이 천사들은 하나님이 지으신 영적인 존재입니다. 하나님이 지으신 영적인 존재로 하나님을 섬기고 그리고 하나님이 부탁하신 사람들을 섬기는 섬김의 영, 이것이 바로 천사입니다. 그런데 이 천사들 가운데 스스로 교만하여져서 하나님을 반역하고 자기의 지위, 자기의 처소를 떠난 그 타락한 천사들이 있습니다. 그 천사가 누구입니까? 그 타락한 천사가 바로 지금 우리가 알고 있는 사탄입니다. 그리고 그의 졸개들이 바로 그를 수종하는 귀신들인 것이죠. 하나님은 이 범죄한 천사들을 용서하지 않으시고 흑암에 영원토록 결박해 두신다고 말씀하셨어요. 비록 하나님의 뜻하신 바가 있어서 지금은 전부는 아닙니다. 그 일부를 그 영원한 결박 가운데 그 흑암에 가두셨지만 하나님의 그 심판의 그 날에는 모든 타락한 천사들, 그 악한 마귀와 그의 졸개들을 영원한 심판 가운데 두실 것이에요. 세 번째로 유다가 설명하고 있는 예는 소돔과 고모라의 예입니다. 여러분, 소돔과 고모라가 멸망을 당할 수밖에 없었던 그 대표적인 죄악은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밝혀주고 있는 것처럼 그들의 음란함입니다. 다른 육체를 따라갔다라는 이 본문의 표현은 이 소돔과 고모라의 창조의 질서를 벗어난 왜곡된 성문화가 가득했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에요. 이와 같은 성적인 음란함으로 인하여서 이 소돔과 고모라는 유황과 불로 인하여서 심판을 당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 성적인 음란함이 소돔과 이 고모라가 멸망한 대표적인 이유이지만 그것이 그 본질은 아닙니다. 성경을 보면은 성경은 우상숭배를 무엇에 빗대어서 자주 설명합니까? 성경은 우상숭배를 바로 영적인 음란함에 빗대어서 설명합니다. 다시 말하면 이 소돔과 고모라가 멸망하게 되었던 그 성들에 가득했던 이 성적인 음란함은 결국은 그들의 영적인 음란함, 즉 그들 안에 심각했던 그 우상 숭배에 드러난 결과라고 말할 수 있는 것이에요. 이 소돔과 고모라는 그와 같은 영적인 음란함, 그 우상 숭배 속에서 그들이 아무런 두려움 없이 행했던 그 성적인 음란함으로 인하여서 멸망을 당한 것입니다.
유다는 이처럼 멸망의 심판을 받은 이 출애굽 1세대 이스라엘 백성들, 그리고 타락한 천사들, 그리고 소돔과 고모라를 믿음의 공동체에 가만히 들어왔던 이 거짓 교사들과 연결 짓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8절의 말씀을 보십시오. 그러한데 이 꿈꾸는 이 사람들도 그와 같이 육체를 더럽히며 권위를 업신여기며 영광을 비방하는도다. 앞서 얘기했던 출애굽 1세대의 이스라엘 백성들, 멸망당했던 이 타락한 천사들과 소돔과 고모라를 이 거짓 교사들과 연결지어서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이 사람들, 유다는 그 거짓 사람들, 거짓 교사들, 그들이 어떠한 사람이라고 이야기하고 있냐면 꿈꾸는 사람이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이것은 그들이 하나님의 계시를 마치 받은 것처럼 행세하고 있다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그들의 실체를 말해주고 있는 것이에요. 하나님의 계시를 받은 것처럼 마치 꿈속에서 그 하나님을 만난 것처럼 그들이 하나님의 진리를 이야기하는 것처럼 이야기하지만 그들의 실상은 어떤 실상인가? 유다는 정확하게 그것을, 그 실체를 우리에게 드러내 보여주고 있는 것이에요. 소돔과 고모라처럼 그들은 육체를 더럽히는 사람들이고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이나 이 타락한 천사들처럼 하나님의 권위를 업신여기는 사람들이고 영광, 여기에서 이 영광은 천사로 이해를 하시면 되는데요. 하나님을 섬기는 그 천사를 비방하는 사람들이다라고 유다는 이야기합니다. 이 천사를 비방하는 것이 무엇을 말하는지 유대 문헌을 이용해서 유다는 9절에서 10절에서 조금 더 자세하게 설명하고 있는데 말하자면 내용은 이렇습니다. 모세의 시체를 두고 마귀가 변론을 하는 것이에요. 모세의 시체가 자기의 것이라고 주장을 하는 것입니다. 왜 이렇게 주장을 하는가 하면은 모세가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해서 결국 하나님이 약속하신 그 약속의 땅에 들어가지 못한 죄인이기 때문에 그 시체는 내 거라는 것이에요. 천사장 앞에서 그 모세의 그 죄를 집요하게 이야기하면서 모세의 시체가 바로 자기의 것이라고 주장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것에 대해서 거절한 천사장 미가엘을 비방하고 있는 그 유대 문헌의 그 기록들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에요. 하나님의 부르심에 충성되이 섬겼던 모세가 어떤 존재인지, 하나님이 그를 그곳에 들어가게 하지 못한 특별한 계획이 있었다라는 것을 알지 못한 채 그저 자기 생각에 꽂힌 것 한 가지만 보고 자기 말만 하고 있는 이 마귀를 향해서 유다는 아무것도 제대로 알지 못하면서 자기 생각대로, 다시 말하면 자기 본능대로 함부로 말하는 자라고 이야기합니다. 심지어 이러한 모습을 이성 없는 짐승 같은 모습이라고까지 유다는 말하고 있다라는 것이에요.
영광을 비방한다라는 것, 이것은 이성 없는 짐승같이 그저 생각 없이 자기의 본능을 따라서 하고 싶은 말을 그저 내뱉으며 비방하는 그와 같은 말의 빠른 그와 같은 모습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이 거짓 교사들과 연결지어 죄로 인해 심판받은 이들을 유다가 언급하면서 성도들로 하여금 다시금 그들에 대해서 기억하게 하는 이유, 여러분 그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이 멸망을 받은 그 거짓 교사들의 실체를 알고 그들을 가까워하지 말고 그리고 그들을 경계하라고, 그들의 거짓된 가르침에 속지 말라고 경고하기 위함입니다. 가만히 들어온 이 거짓 교사들, 그들이 은밀하게 뿌리는 그 죄의 종류가 어떠한 것들인지를 이 예들을 통하여서 그 성도들에게 알려주고 있는 것이에요. 그러면 가만히 들어온 거짓 교사들이 은밀하게 뿌리는 그 죄악들은 어떤 죄악이겠습니까? 이 출애굽한 1세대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하나님의 은혜를 알고 하나님의 구원을 알면서도 하나님을 신뢰하지 않는 불신앙의 죄악, 은혜를 잊어버리고 감사를 잊어버리고 하나님을 오해하고 하나님을 원망하고 불평과 불만으로 가득한 삶을 살아가는 그 죄, 그 죄를 이 거짓 교사들은 은밀하게 공동체 안에 흩어 뿌린다라는 것이에요. 사탄의 거짓의 영에 사로잡힌 이 가만히 들어온 이 거짓 교사들이 뿌리는 죄는 또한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반역한 이 타락한 천사들처럼 스스로 높아지고자 하는 교만의 죄입니다. 스스로 높아지고 스스로 그것으로 스스로 영광을 취하고자 하는 그 거짓된 교만의 죄, 그것을 거짓 교사들이 그 공동체 안에 가득하게 만든다라는 것이에요. 뿐만 아니라 그들이 뿌리는 또 다른 죄는 무엇이냐면 이 성적인 타락을 포함하여서 자기 자신의 욕심과 자기 자신의 육체의 욕망을 따라 살게 하는 자, 하는 죄, 다시 말하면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것을 추구하는 우상숭배의 죄를 은밀하게 우리의 마음속에 심어 놓는다라는 것이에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 삶의 자리에서 떠나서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것을 추구하는 종교인으로 만들어 버린다라는 것입니다. 문제는 이 거짓 교사들이 뿌리는 이 죄악들이 우리와 지금 이 시대에 살아가고 있는 저와 여러분과 무관한 것이 결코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리스도 예수께서 우리 안에 있는 이 죄 때문에 십자가에서 죽으셨습니다. 이러한 죄로부터 우리를 구원해 주시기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죽으셨다라는 것이에요.
여러분, 다윗은 시편 32편 1, 2절에서요, 허물의 사함을 받고 자신의 죄가 가리어진 자는 복이 있도다. 마음에 간사함이 없고 여호와께 정죄를 당하지 아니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라고 외치며 하나님을 찬양했습니다. 여러분, 감사하게도 저와 여러분이 어떤 존재입니까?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대신하여서 우리의 죄를 짊어지고 죽음이라는 그 죄의 형벌을 십자가에서 당하심으로 인해서 우리의 죄값을 우리 주님은 다 갚아 주셨습니다. 우리는 그리스도 예수를 믿는 믿음으로 인해서 이 다윗이 얘기하고 있는 것처럼 허물의 사함을 받았고요. 우리는 그 믿음으로 인하여서 의롭게 되어서 이제는 더 이상 여호와로부터 정죄받지 않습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놀라운 은혜로 인하여서 하나님의 축복을 누리는 복이 있는 사람인 것이에요. 십자가에서 예수께서 흘리신 그 보혈이 우리의 모든 죄악을 덮으셨습니다. 그 은혜를, 예수님의 그 은혜를 헛되이 하지 않는 것, 여러분, 그것이 무엇이겠습니까? 그것은 바로 우리의 마음을 주님의 말씀의 거울로 철저하게 살피는 것이에요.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알지 못해서 그 역사 속에서 어떠한 이들이 심판을 받았는지 그것을 알지 못해서 그들이 거듭해서 하나님을 원망하고 하나님을 무시하고 자기의 욕심을 따라서 자기의 신을 섬겼습니까? 그렇지 않아요. 그들은 다 알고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다 알고 있는 것처럼 그들은 율법의 말씀을 철저히 공부했기 때문에 그들은 그 사실을 이미 다 알고 있어요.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계속된 반복되는 그 죄악 가운데 있었던 것은 그들이 알지 못해서가 아니라 매일매일 새롭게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다시 말하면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모습들, 그 모습이 바로 우리의 모습일 수 있다라는 것이에요. 날마다 주님의 말씀에 비추어서 그 일들을 기억해 내지 않는다면 우리도 똑같은 길을 걸어갈 수밖에 없다라는 것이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를 헛되게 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유다는 오늘 본문의 이 마지막 절에요, 거짓 교사들이 걷는 길을 설명하면서 죄로 인하여서 심판을 받았던 구약의 또 다른 세 인물을 성도들의 마음속에 소환합니다. 그들은 누구입니까? 그들은 가인, 그리고 발람, 그리고 고라입니다. 11절 말씀을 보십시오. 화 있을진저 이 사람들이여, 가인의 길에 행하였으며 삯을 위하여 발람의 어그러진 길로 몰려갔으며 고라의 패역을 따라 멸망을 받았도다. 여러분, 이들 역시 우리와 무관한 사람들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방법이 아니라 내가 원하는 내 마음대로의 예배를 드렸던 가인의 어리석음, 결국 살인으로까지 이어졌던 가인의 질투와 미움, 여러분 그것이 우리와 상관없는 일이 아니라는 것을 우리가 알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너무나 잘 알면서도 끝까지 하나님의 뜻을 거역하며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선택이 아니라 자기의 욕심을 따르는 선택을 하고만 그 탐욕으로 가득했던 이 발람의 이 모습, 여러분 이 모습이 우리 안에 있는 모습이 아니라고 누가 말할 수 있겠습니까? 그래도 하나님이 분명하게 말씀을 통하여서 이렇게 살아야 된다 가르쳐 주는 것 알면서도 우리는 그렇게 말하고 있지 않아요. 하나님, 그렇지만요, 결국 내가 하고 원하는 거, 내가 따르는 길을 선택하는 그 모습, 여러분 이 모습은 발람의 모습과 크게 다를 바가 없다라는 거예요. 교만과 시기심으로 그 하나님의 질서를 따르지 않고 모세와 아론에게 주었던 그 하나님의 권위에 도전하였던 이 고라의 패역, 여러분 우리는 이 고라의 패역으로부터 우리가 더 나은 것처럼 우리는 그렇게 높아지고자 하는 이 교만으로부터 자유롭지 못하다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고난주간 셋째 날인 오늘은 오늘 본문의 말씀을 거울로 삼아서 오늘 이 시간에는 우리의 마음 구석구석을 한번 살펴보는 시간을 가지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다 안다고 생각하지만 하나도 알지 못한 채 살아가는 우리의 모습일 수 있다라는 것을 오늘 다시 한번 기억하면서 이 거룩하신 하나님, 우리의 마음의 중심을 꿰뚫어 보시는 그 하나님, 그분이 우리에게 주신 이 말씀의 거울로 우리의 속마음들을 하나하나 구석구석 살펴보기를 원해요. 이 출애굽한 1세대 이스라엘 백성들, 이 타락한 천사들, 소돔과 고모라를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불신, 불평, 불만, 교만, 정욕, 비방, 다른 우상, 이런 그것들이 내 마음 한 구석에 은밀하게 자라고 있지 않은가. 가인과 발람과 이 고라를 다시 한번 생각해 보기를 원합니다.
질투와 미움, 불순종과 탐욕, 그리고 교만과 잘못된 도전들이 혹시 내 마음속에서 은밀하게 자리를 잡고 있지 않은가? 우리는 또 영적인 게으름에 빠져서 아무런 거리낌 없이 그것들이 자라갈 수 있는 여지를 우리는 주고 있지는 않은가? 거기에 물을 주고 거기에 양분을 주면서 그게 맞아 라고 혹시 말하고 있는 모습이 나의 모습은 아닌가? 아니면 영적인 눈이 완전히 가려져서 들어도 듣지 못하고 보아도 보지 못하고 마음으로 깨닫지도 못하고 이 말씀이 나랑 무슨 상관이 있는 이야기인가 라고 그저 지나가 버리고 있지는 않은가? 성령의 도우심을 구하며 깨닫게 해달라고 기도하는 시간이 오늘 이 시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죄 때문에, 우리랑 상관없는 죄가 아니라 우리 안에 가득했던 이 죄 때문에 우리가 그리스도의 은혜로 이것들을 이겨내고 있지만 여전히 내 마음속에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질 때 불쑥불쑥 솟아오는 이 죄 때문에 우리 주님은 십자가에서 죽으셨습니다. 이러한 죄가 우리의 마음을 사로잡지 못하고 이러한 죄가 우리의 공동체를 사로잡지 못하도록 우리의 마음을 이 말씀의 거울에 비춰서 철저하게 살피는 것, 이것이 우리 고난주간을 또 지혜롭게 보내는 아주 좋은 방법입니다. 오늘 이 하루 시작하면서 오늘 주신, 오늘 기억나게 하신, 오늘 다시 생각나게 하신 이 수많은 심판받았던 인물들을 마음속에 떠올리면서 우리의 마음을 주님 앞에 정결하게, 그래서 정결한 마음으로 우리가 하나님을 바라보며 그 은혜 앞에 머물 수 있는 그런 복된 하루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허물과 죄로 죽었던 우리의 모습을 돌아보게 하시고 우리의 죄 때문에 십자가를 지신 주님의 사랑을 기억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신 주님의 은혜가 헛되지 않은 삶을 살아가기를 소망합니다. 날마다 주의 말씀이 생각나게 하셔서 죄와 싸워 승리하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 타락한 천사, 소돔과 고모라의 죄, 가인과 발람과 고라의 그 패역한 죄로부터 우리를 보호하여 주사 정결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보는 은혜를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주의 은혜에 감사드리며 이 모든 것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